네, 안녕하세요. 양평 탑부동산 진서빠빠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여기 홍천입니다. 홍천군 서면, 네, 대곡리라는 곳에 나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단지인데, 어, 단지가 이제 규모가 좀 있습니다. 규모가 어느 정도 있는 단지인데, 이렇게 이제 주택들이 어, 세컨하우스 개념, 그러니까 소형 주택 위주로 많이 형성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거기에 아주 좋은 위치에 어, 아주 좋은 금액으로 나온 토지가 있어서 이렇게 현장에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영상에 보이는 이 토지인데, 지금 조경석으로 이제 석축공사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토목이 다 되어 있고, 제가 좀 이따 또 내려가서 저 앞쪽도 이제 보여드릴 텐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토지 앞쪽으로 어, 시야가 가림이 없습니다. 오늘 조금 어, 먼지도 좀 있고 조금 흐릿한데, 앞쪽으로 가리는 게 없이 남동향으로 그냥 쫙 펼쳐져 있는 어, 그런 입지의 토지입니다. 그리고 뭐 경사도도 뭐 그렇게 세지도 않습니다. 그냥 천천히 완만하게 올라가서 어, 이렇게 첫머리에 있는 토지인데, 토지 앞에 시야를 가리는 게 없는 그런 시야가 확 트여 있는 토지로 보시면 되고, 지금 이 토지는 전용 면적이 한 백삼십구 평 되고 도로가 이십오 평입니다. 그래서 총 백육십사 평, 지목은 어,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임야. 근데 이제 이 토지가 좋은 게, 그래서 총 백육십사 평인데 이제 좋은 게 이 토지에 어, 건축 허가가 득해져 있습니다. 건축 허가. 그러니까 근린생활시설 사무소, 사무소로 허가가 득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 땅에는 토목공사 및 건축 허가까지 다 완비가 되어 있는 그런 토지로 보시면 되고, 지금 이렇게 보면 이렇게 지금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아스콘 포장. 이거 지금 제가 토지 전면에서 나와서 이렇게 반대로 찍는 겁니다. 이렇게 거의 이제 네모나고, 제가 모양 이제 도면으로 토지 필지 모양도 이제 첨부할 건데, 이렇게 아스콘 포장 돼 있고 도로 밑에 우수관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토지인데, 토지 위에 뭐 이렇게 자질구란 좀 버려야 될 것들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다 이제 치워 주신다고 보면 되고, 그리고 이제 뭐 나무들 거의 뭐 쓸, 쓸모 없는 나무입니다. 그래서 요런 거 좀 다, 다 솎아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도로 따라 가지고 저 위쪽에서 한번 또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요 토지입니다. 요 토지. 예, 요렇게 요, 여기가 이제 후면부고, 여기 이제 측면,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 시야는 이제 이렇게 열려 있는, 어, 그런 모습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건축허가까지 다 완료된 그런 토지로 보시면 되고, 요게 이제 중요한 게 뭐 위치도 위치지만 가격입니다. 가격. 예. 요 토지가 지금 육천오백, 예, 육천오백에 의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일억 이하 소액토지, 어, 아담한 토지, 시야가 확 열려있는 그런 토지, 향도 아주 좋고요. 가림도 없고 가격도 좋고 토목공사도 완비가 다 돼 있고 건축허가까지 다 나와 있는 이런 토지입니다. 매매가 육천오백이고, 어, 요 토지 기준으로 지금 요 위치에서 강동에서 잠실까지 가는데, 어, 차량으로 한 1시간 이십 분 거리 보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큰 길에서 많이 들어오지도 않고 접근성 굉장히 용이하고, 이제 무엇보다 여기 인근에 뭐 인프라, 그러니까 뭐 대명입니다. 대명 비발디 파크가 차량으로 뭐 한 오 분 거리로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일억 이하 소액토지 찾는 분한테 제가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 어, 뭐 공사 다 되어 있고 장점이 많은 토지입니다. 시야도 확 열려 있고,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전화 주시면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 육천오백. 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진서빠빠였습니다.